승부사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업데이트된 신규 콘텐츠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새롭게 추가된 콘텐츠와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게요. 이번에 등장한 신규맵 페어리테일입니다. 이번 맵은 하트 모양의 맵 안에 요정만 이동할 수 있는 맵이 따로 존재합니다. 먼저 요정을 이동시켜볼까요? 주사위를 굴려 요정이 제시하는 숫자가 나오거나 더블 효과와 같이 한 턴에 두 번째 주사위를 굴릴 때 요정은 나온 숫자만큼 블록을 이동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요정이 밟는 블록이 당신에게 유리할 수도 함정일 수도 있다는 점. 각 블록에 적용되는 특별한 효과에 따라 당신의 턴은 더욱 짜릿해집니다. 추가로 요정을 이동시킬 수 있는 요정 탐색 효과도 있습니다. 각각의 효과를 쓸 수 있는 기회는 한 게임마다 딱 한 번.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각 게임마다 총 세 번뿐이니 요정 탐색 효과는 보다 전략적으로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특히 여기 정령석 블록에서 캐릭터와 요정이 만나면 마력 폭발! 상대에게 무시무시한 디버프를 부여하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도시 중 가장 비싼 도시로 상대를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멀리 안 나간다. 토너먼트 쪽도 잠깐 살펴볼까요? 일부 토너먼트에서 팀 체인지가 가능해졌습니다. 기존 토너먼트에서는 한 게임마다 하나의 캐릭터만 출전 가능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토너먼트에 출전시킬 수 있는 캐릭터는 메인 캐릭터와 서브 캐릭터 둘로 늘어났습니다. 서브 캐릭터의 변경은 대출을 할 때 가능한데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랬어. 서브 캐릭터의 강력한 히든 스킬을 활용하면 역전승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새롭게 추가되는 신규 아이템 미션도 있습니다. 매주 신규 아이템과 관련된 미션이 차례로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미션을 클리어하면 무료 보석도 쏠쏠하게 획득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새롭게 등장할 캐릭터와 주사위를 소개할게요. 하이디와 레오가 요정의 숲에서 등장합니다. 이번 캐릭터들이 새로운 맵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해주세요. 새로운 주사위도 빠질 수 없겠죠? 이번에는 고성능, 버프 만땅의 Easter egg 주사위가 출시됩니다. 비주얼만으로 귀염뽀짝한 Easter egg 주사위가 어떤 효과를 발동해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게임에 접속하면 접속 및 미션 보상으로 최대 이천 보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규 승부사님에게는 스킬카드와 애장품을 획득할 수 있는 무료 뽑기 백 회의 기회도 주어진다고 하니 이 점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이번 업데이트에서 추가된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승부사님들, 새로운 콘텐츠 즐길 준비 되셨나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승부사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스페셜 코드를 게임 채팅창에 입력해주세요. 우편함으로 특별한 보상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